너무나도 그 별들이 아름다운 겁니다. 별들은 큰 별도 있지만 작은 별도 있고 우리 눈에 안 보이는 별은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별들을 한번 헤아려 보려고 헤아려 보려고 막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 헤아릴 수가 없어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알아보겠다 이러면 하나님이 제일 먼저 하시는 말씀이 별부터 한번 헤아려 봐라. 별부터 한번 헤아려 보고 하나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미래에 대해서, 자식에 대해서 걱정하는 그 아브라함에게 하늘의 별을 헤아려 보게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별을 헤아리면서 별이 너무 많다는 것을 알았고 저 많은 별들을 하나님이 다 만드셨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저 많은 별들을 만드셨으면 내 후손도 만드실 것이고 죽은 자도 살리실 거다 하는 것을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밤하늘에 그런 많은 별들이 움직이는데 소리가 안 납니다. 자동차가 뛰어나면 뛰어날수록 소리가 안 납니다. 그렇지만 뭐 약간은 엔진 소리 같은 게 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 거대한 우주를 돌리면서 엔진 소리가 일체 나지 않습니다. 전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이 세계를 완벽하게 만들어 놓으셨는지 엔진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달이 떠오릅니다. 달이 너무 조용하게 달이 비춰주기 때문에 옛날 사람들은 달 보면 미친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달은 미치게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니까 달이 미치게 한다 이렇게 생각하지, 달은 우리를 미치게 하지 않습니다. 달은 우리를 지켜줍니다. 뭘 지켜줍니까? 밤에 그 화장실에 가서 빠지지 않도록, 또 밤에 자기 집 알아서 안방, 사랑방 찾아오도록 달은 우리를 지켜주는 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